라브 이십오 년식 모델이고요. 라브도 바로 출고되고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블랙, 아, 이렇게 블랙 엠블럼으로 변경이 됐고요. 그리고 변경된 점은 뭐 딱히 없어요. 레터링이 이렇게 추가로 붙어 있고요. 원래 없었는데 이렇게 레터링이 변경이 됐습니다. 전륜구동, 사륜구동 많이 차이신데 요거 모델은 이제 전륜구동이에요. 전륜구동은 좀 가성비로 타기 좋은 모델이고, 사륜구동 이렇게 다이얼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. 전륜구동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통풍 시트랑 이 열 열선 시트 같은 이 열 열선 시트, 그리고 스티어링 열선은 사륜구동에만 들어간 옵션이기 때문에, 그래서 좀 옵션 때문에 이 전륜구동보다도 좀 사륜구동을 많이 하시고요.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시트, 베이지 시트 두 가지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, 베이지 시트 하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좋습니다. 좀 더 많이 판매가 되기도 하고 고급스럽기도 하고. 엑스씨 육십 하시는 것보다 라브 하시는 게 더 좋은 게 어댑티브 크루즈 시스템도 토요타가 훨씬 더 좋고요. 그리고 연비도 훨씬 더 좋고 금액대도 저렴하고, 그리고 토요타를 구매하시게 되면 일 년마다 보증 연장도 되고 최장 십 년까지 되기 때문에 십 년 이상 타셔도 뭐 고장 없이 스트레스 안 받고 타실 수 있는 게 토요타 렉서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라브는 이제 뭐 전륜, 사륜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, 사이드미러를 접어도 원래 around view가 없기 때문에 사이드미러 접어도 around view는 나오진 않습니다. 전륜구동도 연비가 십사 점 오 킬로미터 나오고요. 사륜구동도 십사 점 오 킬로미터 동일하게 나옵니다. 이 열에는 열선 시트 빠져있고요. 이렇게 파노라마 글라스, 아니 선루프 앞에만 들어가 있고, 이 열에 이렇게 송풍과 시트 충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라브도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차는 뭐 굉장히 좋습니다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좋고요.